안녕하세요. 인생 브랜딩 은숙쌤입니다. 벌써 해가 바뀌고도 한 달도 더 지났네요. 요새 그 릴스, 뭐 쇼츠나 틱톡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댄스 챌린지 등 뭐 유행 속도를 이제 따라가기 버거울 때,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하고 많이 느낍니다. 자, 오늘은 직장을 그만두고 싶을 때, 음, 아, 그냥 다 때려치고 싶다, 다 내려놓고 여행이나 가고 싶다 할 때, 어떨 때 그런 마음이 들고 또 그럴 때 어떤 선택을 하면 좋을지 저희, 저의 경험을 토대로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어, 실제로 이게 그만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는 거고, 또 어떤 사람은 스트레스를 풀고 오면 다시 일에 집중할 수 있고, 어, 근데 대부분 이제 감정이 격하게 올라오다 보면 이제 그런 감정들 때문에 상황이 더 안 좋게 되기도 하죠. 음. 그럼 이제 항상 이제 어떤 일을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 어, 이런 부분도 한번 먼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오늘 이야기를 통해 한번 해볼게요. 뭐 고시 공부하거나 공무원 시험 같은 걸 준비하거나 또는 뭐 저처럼 전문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게 기간이 길다 보니 당연히 지쳐서 중간에 이제 그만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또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뭐 직업, 음, 뭐 직군이라든지 아니면 그 회사라든지 그런 직업 자체를 이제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 뭐 그런 경우도 한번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공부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사실 수험생활을 해본 경험이 없어서 공감 가는 이야기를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어, 그렇지만 이제 운동선수로서의 삶을 좀 오래 살았고 또 치열한 경쟁 속에서 미래를, 저의 미래를 준비해본 사람으로서의 얘기를 해볼게요. 어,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 어느 누구도 어, 나는 뭐 이렇게 해도 되겠지, 저렇게 해도 되겠지 하면서 가볍게 생각하고 넘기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조차도 어, 나만 이제 실업팀에, 프로팀에 뽑히지 않으면 어떡하지? 아, 그렇게 되면 집에 뒷바라지 해주신 아버지께도 너무 미안하고 죄송하고 가족들에게도 미안하고 중간에 포기, 중도 포기하기에는 이미 저는 너무 한 개만 팠고, 어, 그럼에도 그리고 또 이제 상황이 힘든 건 어느 누구에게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그만둬야 되는 순간이 오거나 포기해야 하는 순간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일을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만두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 되게 뭔가 좀 아쉽다, 아깝다, 미련이 남는다, 어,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런 경우는 본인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럴 때는 내가 좀 잠깐 쉬거나 여행을 갔다 오거나 어떤 부분에서 풀고 나면 다시 재충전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미련 없이 진짜 그만둬야 되는 순간, 어, 그 순간은 아무리 해도 아, 그 길이 안 보인다, 미래가 안 보인다, 나는 이것을 할 그릇이 아니다 라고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죠. 어, 된다고 해도 될까 말까인데 안 되는 걸 알면서 시작하거나 계속 밀어붙이기에는 음, 너무 이제 그냥 시간 낭비, 이미 진 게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가, 어, 저는 그럴 때가 좀 잠시 하던 것을 중단을 하고 다른 길도 한번 편히 찾아봐야 되는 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저처럼 예체능계는 능력치가 이제 개개인의 능력치가 확실히 다름을 바로 알 수 있어요. 이제 내 노력에 따라서 조금 어느 정도 따라갈 수는 있지만 일 등이 되는 건 정말 아, 안 되는구나, 나는 안 되는구나 하는 걸 한눈에 알 수 있거든요. 그럴 땐 과감하고 빠르게 다른 방향으로 방향을 잡는 것을 추천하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음, 사법고시를 되게 오래 한 준비한 지인이 있었는데 이 지인이 구 년 정도 준비를 하다 보니 동호회 활동 같은 걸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이제 아, 항상 하는 얘기가 다음에는 공부해야 돼서 못 나와 못 나와 하는데 다음 모임에도 또 나오고, 음, 잠시 머리를 식히러 나와서 쉴 수는 있다고 생각하지만 어, 그분을 봤을 때 너무 오랜 시간 공부만 하다 보니 그만둘 용기도 계속 끄고 나갈 힘도 어, 이제는 없어 보였어요. 네. 그분을 보고 저는 혼자서 어린 나이였지만 이제 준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일이 조금 부정적이거나 앞이 안 보이거나 아, 나랑 맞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도 저는 과감히 그만두는 게 맞는 순간이지 않나라고 생각도 해봤습니다. 아닌 것을 붙잡고 살아가기엔 우리 인생은 너무 길고도 짧으니까요.
또 이제 두 번째가 회사를 다니고 일을 하다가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항상 많죠. 저만 해도 그렇더라고요. 어, 예전에는 안정적인 직장에 이렇게 다니는 게 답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주변에 보면 뭐 주식, 코인, 스마트 스토어, 유튜브, 릴스 뭐 이런 것들로 수익을, 많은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 이런 부분이 많이 오픈이 되어 있기도 하고요. 정보 같은 것들이. 어, 한 번씩 나 뭐 뭐 얼마 벌었어, 뭐로 얼마 벌었어 하는 것들을 보면 아, 나도 저렇게 편하게 돈 벌고 싶다. 물론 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힘들어요. 어, 어쨌든 아무것도 몰랐을 때 아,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벌어야지? 이런 생각이 드니까 현타도 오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노동 시간 자체가 또 길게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되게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제 주변 사람들도 다 똑같이 그렇게 생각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눈 뜨고 일어나면 내가 오늘 꼭 퇴사한다 이렇게 해요. 근데 어, 내가 오늘 그만두면 주말까지 어쨌든 일을 해야 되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어, 주말까지 사람들 만나기 얼굴이 껄끄러운데 보기, 그럼 금요일에 해야지. 근데 금요일 되면 주말을 또 편히 보내고 나면 또 다음 달에 얘기한다. 어, 이런 식으로 하루하루 보내다가 어, 디데이가 되면, 그때가 되면 아, 일이니까 당연히 이렇게 힘들지 하면서 다시 이성을 붙잡고 퇴사 다짐은 다시 저 멀리 안드로메다로 날려버리기도 합니다. 음. 주말을 즐기고 나면 모두들 또 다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직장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퇴사는 누구나 하고 싶어하고 자기 사업을 갖길 원하는 일이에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어, 팀에 있을 때 진짜 그만둘까 말까에 대해서 신중하게 이제 생각을 오래 했었는데, 음, 지금까지 해온 게 정말 열심히 해온 것이 아깝기도 하고 또 어디서 이런 돈을 벌 수 있나 생각도 들고 나가서 뭘 해야 될지 고민도 되고, 어, 그때는 실력도 많이 올라서 운동이 한창 재밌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때 왜 그만뒀냐면, 어, 아, 운동을 하면서 아, 이제 진짜 그만해야겠구나 라는 이 느낌, 시그널이 딱 오, 왔습니다. 오더라고요. 어, 꼭 운동계뿐만 아니라 모든 회사에 해당되는 이야기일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팀에 있는 어떤 선배, 고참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의 모습을 보고 제 미래를 그려봤어요. 어, 그 선배들을 가지고 있는 비전, 그 다음에 현재 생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제 미래의 모습이 그려지더라고요. 이대로 이 모습, 그 모습 그대로로 돼도 괜찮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 나쁘지 않다. 아, 뭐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지라고 생각이 들면 그건 이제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아, 반대로 저건 아니야. 저건 내가 뭐 원하는 모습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때는 뒤도 보지 않고 그냥 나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운동을 그만뒀답니다. 어, 선배들의 모습이 싫었다기보다는 그냥 현 상태에서 몇 년이고 유지되는 그 모습이 저랑은 안 맞았던 것 같아요. 빨리 다른 기술이나 일을 배우면 그게 다 내 경력이 될 텐데 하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과감하게 관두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걷고 있는 이 길이 맞나? 나는 정말 도전하고 성취를 하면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고민이 되실 때는 나의 먼저 앞서간 선배들의 모습을 보고 어, 고민해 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결정하는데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냥 뭐 페이가 괜찮아 이 회사는, 아니면 나는 돈을 더 벌어야 돼 하는 경우에도 퇴사가 되게 어렵긴 한 것 같아요. 먹고 사는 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문제니까요. 이것은 평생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럼 이 부에서 만나요.